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엑스알피 지난 주말에 급등락을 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급등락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할 겁니다. 뭐냐면 엑스알피와 다른 코인들이 전혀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똑같은 움직임이네 하실지 몰라도 여기에 정말 숨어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부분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지 엑스알피 또 여기서 당하지 않습니다. 장대 양봉일 때 매수하신 분들 두렵죠? 불안하시죠? 제가 지금 불안하지 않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엑스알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자, 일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 그리고 오늘 또 추가적인 하락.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장대 양봉, 장대 음봉. 그런데 장대 양봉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드렸고 시가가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시가를 깨지 않고 있다. 터치도 안 한다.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 이게 중요한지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심훈이 라이브 방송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 차트 기억나시죠? 다 설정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아래쪽에 있는 이 녹색의 구름대, 이게 본격적으로 생기기 시작한다고 하면 그때가 저점이다. 그때가 찐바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직 가격적으로는 찐바닥이 아니다. 그러나 거래량 쪽으로서는 찐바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칠백 원대 이 전에 그 거래량과 지금의 거래량이 거의 같다는 말이에요. 바닥을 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최근에 급등락하면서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서긴 했지만 그래도 그것을 제끼고 나면은 지금 찐바닥인 그런 흐름이다. 자, 여기서 결론을 지어보자면 첫 번째, 거래량은 찐바닥이다. 가격은 찐바닥이 아니다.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누구보다 빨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급등할 때나 급락할 때나 무슨 이유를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런 것을 모르고 내가 여기서 매수하겠다, 매도하겠다? 절대 안 되죠. 이런 속보들보다 더 빨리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 엑스알피, 솔라나, 에이다 등을 암호화폐 전략 비축 추진할 것. 이것을 누구보다 빨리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현지 언론이나 현지에서 X에서 트위터, 거기에서 누구보다 빨리 올라오기 때문에 거기서 캐치하면 이 속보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속보가 나오기 위해서는 검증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바로 제가 띄워드립니다. 왜? 현지에서 검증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급등합니다. 엑스알피 뭐 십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치고 올라갈 때, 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지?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매수해야 되나? 내가 이 고점에 샀으니까 여기서 매수하면 단가 이리 낮아지겠네? 단가 낮춰야지. 그럼 여기서 매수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제가 매수의 타점을 안 드렸단 말이에요. 매수의 타점도 드리지 않았는데 막 들어오셔가지고 매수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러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제발 지금은 자리가 아닙니다. 자리가 나올 때 제가 명확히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매수의 그 말씀을 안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말을 하기 전에 누군가 콜로 오십 배를 쳤습니다. 얼마? 오십 배 레버리지를 향해서 육백만 달러를 베팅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육백만 달러 개인 투자자가 베팅하겠습니까? 절대 못하죠. 그래서 수익을 얼마 받습니까? 육백팔십만 달러 수익을 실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하기 전에 롱을 쳐서 수익을 냈어요. 거기에서 바로 숏을 칩니다. 이건 뭡니까? 알고 있었다는 거죠. 모르는데 여기서 미쳤다고 육백만 달러 베팅을 합니까? 그렇게 돈이 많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지에서 이런 썰이 돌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 일가의 회사, 그 가족회사에서 이것을 하지 않았는가? 이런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돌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laughs> 소리도 있구나 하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관세폭탄 아직 발목 잡고 있습니다. 아직 찐바닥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왜 아닌지 차트상에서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자, 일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일봉 이때 급등할 때죠. 급등할 때 제가 왜 아니다고 말씀드렸냐면 바로 여기에서 장대 음봉이 두 개 나왔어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장대 양봉이 두 번 나오잖아요. 그러면 보통 여기에서 장대 음봉 때 매수하신 분들, 단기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냥 쳐다보면서 어어 하신 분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반등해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장대 음봉의 부근에서 계속적으로 매도가 강하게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여기 장대 음봉 보세요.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여기서 첫, 첫 번째 장대 음봉 때는 그냥 시장의 분위기에 의해서 그냥 밀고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장대 음봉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 시가를 깨지 못했단 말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시가를 깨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리고 거기서 지지받아준다고 하면은 제가 여기서 아, 본격적으로 얘가 반등을 하려고 하는구나 하고 말씀드릴 수 있었겠지만, 여기에서 이 시가를 깨고 올라가지 못한다. 그러면 이거 반등이 아니구나. 일시적인 이 노이즈에 의해서 그냥 올라가는 거구나. 그래서 여기서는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 매수하면 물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대로 됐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기준이 되게 대체 뭐냐? 미국산이냐? 충성도냐? 자, 첫 번째 이유는 미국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머릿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트럼프 대통령은 무조건적으로 뭡니까? 미국에서 만든 거. 그리고 관세폭탄 피하려고 하면 미국에 와서 사업을 해라. 이거거든요. 그리고 머릿속에 달러가 아예 딱 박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것은 뭐다? 앞으로 암호화폐 축척에 관련해서는 미국산 아니면 절대 안 할 것이다. 그리고 엑스알피가 들어간 건 뭡니까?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 갈링하우스 몇 번 만났다고요? 세 번 만났습니다. 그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것에 대한 증거가 뭐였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지난 영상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갈링하우스를 리트윗했다. 그 인터뷰 내용이 뭐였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이 경제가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나는 미국에 들어왔고, 미국에 들어와서 우리 리플 관련해서 새로 신규 채용을 할 때 미국인들을 칠십오 퍼센트 정도 뽑을 것이다. 뭡니까? 트럼프 대통령에게 아부하고 그리고 일자리 나는 이렇게 늘렸어요 하고 자랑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화답을 했다는 거죠. 모르는 애를 그냥 화답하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그렇게 올렸습니다. 야, 앞으로 나 미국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트럼프 대통령 너무 좋아. 트럼프 대통령이 저를 생각하겠습니까? 아니죠. 만나 본 사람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는 거고 걔가 그렇게 이야기해올 정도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화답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과 갈링하우스 절대 그냥 지나가는 그런 사이는 아니다. 이제 튼튼한 뒷배경이 많이 생겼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 엑스알피 상승할 수 있는 일곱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약간 변화는 있습니다. 잠시 후에 살펴볼 건데 그러한 변화 중에서 갈링하우스, 트럼프 대통령의 무한한 사랑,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다. 그러면 끝난 겁니다. 그러면 끝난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에게 금요일 회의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거, 이겁니다. 행정명령에 서명했다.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해라 한다고 해서 이게 그냥 뭐 일사천리로 되는 거 아닙니다. 의회에서 법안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논의도 하고 통과도 시켜야 되고 뭐 공화당이 우세이기 때문에 통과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암호화폐의 비중을 어떻게 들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고 에스이씨, 씨에프티씨, 재무부 그리고 연준까지도 다 이야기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연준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파월 같은 경우에 잘 생각해 보세요. 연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뭡니까? 인플레이션, 금리 결정이죠. 이게 거의 다 백 퍼센트 다 생각해도 될 거예요. 그 이외에 암호화폐라든지 뭐 미 중앙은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파월이 상하원 의원 갔을 때 거기서 물러설 수 없는 거 단 한 가지가 있었죠. 뭐였습니까? 바로 금리 결정. 그리고 또 한 손에는 뭐가 있었죠? 암호화폐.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한 단계 뒤로 물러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두 개의 떡을 들고 있습니다. 물론 자기들의 본연의 일이지만 하나를 놔야 될 때 어떤 걸 놓겠습니까?
암호화폐를 놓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이야기했죠. 연준, 너희들 금리 결정하기 어렵지. 왜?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인플레이션 잡아줄게. 금리 결정 너희가 해. 이것은 연준이 할 수 있는 일을 아예 없애버린다는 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준 파월의 입장에서는 힘을 강하게 하려고 하면 금리 결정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놓을 수도 있겠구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만약에 그런 상황이 온다고 하면 여러분의 결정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까요? 제가 말씀드린 이 심훈이 말씀드린 대로 이어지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뭐 트럼프의 발언, 뭐 여러 가지로 뭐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금요일에 회의가 있죠. 금요일에 회의가 있는데 굳이 그 앞에 이야기한 게 뭘까? 금요일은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 롱 칠 것이다. 그러나 여기 중간에서는 롱 칠 사람이 없다. 왜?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 숏을 칠 것이다. 그러면 여기서 한 방 보자. 롱 쳐서 그냥 한 번에 싹 쓸어버리자. 이런 암암리에 그런 작전이 펼쳐지지 않았을까? 그것은 현지에서 그렇게 돌고 있다. 음, 다시 한번 뭐 상기시키는 겁니다. 자, 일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지 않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어떻게 된다? 여기서 저점을 만들어내는 그런 흐름이 아주 강하게 나타날 것이다. 그런 흐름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분명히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낼 것이다. 엑스알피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고래들의 움직임 제가 계속적으로 체크해드리고 있죠. 자, 보면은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자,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도 계속적으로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 작은 조막성 고래들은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래도 돈이 있는 좀 큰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 이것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엑스알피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중요한 부분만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의 금리 인하는 지금 관세 폭탄 때문에 어, 너무 기간이 짧죠. 그래서 그냥 동결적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다. 이렇게 하나를 줄여보도록 하고, 그리고 에스이씨 법적 문제 해결, 이 부분은 이제 삼월 초에 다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삼월 초에는 거의 끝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자, 그리고 엑스알피 전략적 비축 자산, 이것은 계속적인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는 그런 흐름일 것이다. 그리고 트럼프의 갈링하우스 선택했다. 그리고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 부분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스비아이 홀딩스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엑스알피 이티에프. 뭐 여기에다가 갈링하우스 자문역, 뭐 블랙록의 이티에프 신청 더 들어가면 좋겠긴 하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명확한 이야기, 상승의 모멘텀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이야기만 좀 추려왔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장대 양봉의 시가, 이 부분만 깨지 않으면 된다. 얼마? 삼천이백육십삼 원. 여기만 잘 지켜준다고 하면 제가 여러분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신호 세 가지 말씀드렸죠. 이 세 가지 신호 나온다고 하면 거기가 바로 뭐다? 찐바닥이다. 가격의 찐바닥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다. 찐바닥, 제가 그 신호 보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다. 어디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자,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쉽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암호화폐 시장 들어와서 어떻게든지 수익을 내고 싶은데 수익이 난 적이 없다. 그리고 지금 내가 엑스알피를 더 사고 싶은데 어, 돈이 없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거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그 선 두 개, 여러분들이 그것만 보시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누구보다 빠른 속보를 말씀드릴 거예요. 자, 토요일 날 왜 그렇게 급등할 수 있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문 기사보다 더 빠르게 현지의 기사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급락할 때 왜 급락하지 모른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보다 빠른 소식을 내가 접해야지만이 거기서 내가 어떻게 대응할, 대해야 할지 그런 부분이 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 누구보다 빨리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차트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죠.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다. 매수의 타점인지 매도의 타점인지 정확히 말씀드리면 거기에서 여러분 판단하시고 난 다음에 거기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혼자 하기 너무 어렵다 하시면 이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 이백팔 분입니다.
한 달 만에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같이 하고 계십니다. 혼자 하기 힘드시면 이분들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같이 고통도 나누고 같이 상승의 기쁨도 나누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비록 이렇게 흘러가고 있긴 하지만 시장 분명히 살아나고 말씀드렸죠. 이월 달에 이 보릿고개 잘 넘겼고 이제 삼월 달에 추세 반전이 날아, 나오게 되는 그 세 가지 조건만 확인하게 된다고 하면 그때부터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 급등의 흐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러분 그 급등의 흐름 잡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렇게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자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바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이 늦었다고 생각하실 때가 제일 빠른 겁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